구월 십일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도신경하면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은 이백육십 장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와 함께 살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네. 음, 이 새벽 예배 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새벽 기도를 평양에서라는 어, 주제로 어, 이 새벽 무브먼트를 어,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새벽 예배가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최고의 내가 되었고 그 최고의 내가 음, 이 가족을, 가족을 살리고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음, 그 하나님의 전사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십일월 삼, 사, 오, 육일에 어, 여기에 모여서 다 같이 이 새벽 기도를 어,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어, 아니더라도 음, 저희 교회에 오셔서 음, 같이 새벽 예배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또 느끼고 또 우리가 각자 최고로 음, 행복한 전사가 되어서 이 나라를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어, 이 기적을 이 새벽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말씀으로 저를 최고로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고 이 말씀으로 저를 주님 앞에서 정직하게 하시고 어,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저의 믿음을 온전하게 붙잡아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내 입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음, 저는 완벽하지 않고 부족하지만 완벽하고 부족함 없으신 하나님이 이 시간 말씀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어, 기적이 일어나는 시간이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저는 어, 이번 주에 하나님 앞에서 어, 서 있는 그리고 예수님 품 안에 안겨있는 그 독립자로 하나님이 저를 만들어 어, 가심을 느끼고 저는 이제 그렇게 된 것을 느꼈습니다. 음, 저의 세상은 이제 이 세상이 아니라 저의 세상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모든 세상의 품에서 제가 안전하게 거했던 그 품에서 벗어나 예수님 품 안에 안겨있는 저는 가장 행복한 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나를 만드시고 또 나를 지명하여 그 부르신 그 예수님 품 안에 산다는 게 어, 나의 최고의 만족이자 기쁨이 되었습니다.
아멘.
제가 오늘 이제 드릴 말씀의 주제는 독립자의 결심이라는 제목입니다. 사실 이 말씀을 준비하는 데 좀 많이 괴로웠어요. 그리고 이 말을 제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어, 드는데, 음, 어, 네. 제가 음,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하나님이 저한테 이 은혜를 주시면서 아, 이, 이 은혜가, 이 선물이 아, 저한테 너무 엄청난 귀한 보물이고 어, 은혜인 거를 알게 되면서 어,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 스스로 저에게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정민아, 이젠 이 아름답고 견고한 신앙을 알게 됐으니 잠깐 쉴까? <laughs> 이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어, 설교 준비하느라 많이 고생했지. 우리 잠깐 영화 한 편을 보면서 너만의 시간을 좀 가져볼까? 이제 이런 아, 그런 좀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음, 좀 그런 시간을 갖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말씀을 다시 준비하려고 이제 교회에 왔는데 음, 정말 너무 괴로웠어요. 어, 예수님 품 안에 안겨있는 그 독립자의 모습은 사라지고 예수님 품 안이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도 떠오르지 않는 것 같았어요. 음, 그때 너무 괴로웠는데 어, 그때는 사실 제가 저만의 시간을 갖고 뭐 이것들이 죄라고 생각을 하지 못하고 음, 그냥 그 시간을 그냥 그렇게 보내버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괴로운 와중에 제가 아, 이렇게 괴로운 마음으로 계속 있으면 안 되겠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가 왜 지금 괴로워하고 있는지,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음, 그때 하나님이 제 죄를 보여주셨고 제 그 말씀 있잖아요. 어, 다윗이 내 앞에 음, 내가 항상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며, 이 말씀이 어, 어떤 말씀으로 바뀌었냐면 내 앞에 하나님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음, 내 죄가 보이게 됐어요. 어, 항상 오늘 아까 읽었던 말씀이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이 말씀처럼 어, 지금 내 앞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내 죄만 보이게 되면서 정말 그게 너무 괴로웠습니다. 그러면서 하지만 저는 음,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음, 은혜인 것 같았어요. 어, 내 앞에서 이 죄를 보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독립자로 서 있기 때문에 이 죄를 제가 변명할 수도 없고 핑계할 수도 없는 그 위치에 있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 죄는 그냥 저의 책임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아멘.
음, 그리고 어, 제, 저한테 들렸던 그 말은 너의 시간을 좀 가지자, 좀 편하게 좀 쉬자. 이 말은 어, 제 마음에 있는 어, 방에서 들려지는 그 소리였는데, 그 소리는 바로 음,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우상이었던 걸 알게 됐어요. 근데 그 우상이 제 안에 사라진 줄 알았는데 제 안에 있었어요. 그리고 그 우상이 있는데 그 우상이 어떤 천으로 이렇게 덮여 있는 걸 발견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있다가, 하나님 안에 안겨 있다가도 그 죄를 짓고 싶은 편안한 마음에 그 편안한 그 소리가 들리면서 그 천을 언제든지 제가 이렇게, 이렇게 벗어버리면서 그 죄를 또 짓게 되는 저의 모습을 또 발견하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내 앞에 있는 하나님을 항상 배웠으며가 아니라 내 앞에 있는 죄를 항상 배웠으며 그 죄가 내 오른쪽에 있으므로 내가 이러다 또 흔들리리로다 <laughs> 이런 고백이 나오는 이 우상이 제 안에 있는 것을 제가 발견했어요.
어.
음, 근데 저는 그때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하나님, 이거는 죄라고 느껴지지도 않고 사실 이게 정말 죄일까요? 라는 질문을 하나님께 하게 됐어요. 음, 내가 이것 때문에, 이 조그만 거 하나 때문에 제가 이렇게 괴로워야 되는 걸까요? 저는 아무것도 못 봅니까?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것도 못 하나요? 이런 기도를 하게 됐어요. 그때 하나님이 음, 저한테 이 말씀을 어, 보여주셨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사무엘하 십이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몇 장?
십이 장.
십이 장.
네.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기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다 주었으리라.
그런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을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내가 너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네. 어, 이 말씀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너에게 음, 그 다섯 가지의 정말 귀한 정체성을 나에게 주셨고, 내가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는 것처럼 저를 완전히 새 사람으로 새 피조물로 바꿔주신 그 하나님의 그 구원이 저에게 있었고, 하나님이 그것을 주셨고, 어, 모든 것을 바라고 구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저에게 주시면서 제가 내 마음이 기뻐지고 만족하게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셨는데, 너는 무엇이 부족해서 세상의 품에 눈길을 돌리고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려고 하니, 이런 말씀을 이 말씀 통해서 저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어, 그러면서 음, 제가 그렇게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그 죄에서 제가 그 죄를 떠나보내기 싫은 마음이 사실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또 말씀으로 이 죄를 합리화하고 변명하지 못하게 하나님이 저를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말씀이 있냐면 어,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말씀과 요한일서 이 장 말씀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어, 제가 세상을, 세상에 눈을 돌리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제가 잃어버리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 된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됐어요.
아멘.
그래서 제가 어, 이 세상을 사랑하게 되고 허탄한 것에 제가 눈을 두게 되면 하나님은 내가 예수님 품 안에 안겨있는 것이 그 품 안에서 떠나가게 되고 그 품을 잃어버리게 되고 나의 그 귀한 다섯 가지의 그 정체성이 파괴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아멘.
음, 그래서 저는 아, 이제는 그 죄를 이제는 진짜 떠나보내야겠다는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은 어, 제가 음, 예수님 품 안에 그 들어가기 위해서 세상의 품에서 벗어나고 사람과 그 친구와 그 세상의 품에서 벗어나는 것은 사실 그렇게 어려웠던 건 아니었어요. 저의 가장 어려웠던 거는 제 우상, 제가 정말 사랑했던 제 한 몸과 같이 됐던 그 죄에서 떠나는, 그 죄에서 독립하는 게 저의 가장 큰, 어, 제일 큰 독립의 문제였고 제일 큰, 어, 제가 진짜 벗어나야 될 이슈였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아멘.
음, 그래서 저는, 어, 이 말씀이 사실은 제가 매끄럽게 전달이 되지 않는 걸 느껴요. 하지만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이 죄를 이제는 진짜 하나님 앞에서 버리고 예수님이 그 죄에 대해서 죽은 것처럼 제가 이 죄에 대해서 진짜 죽어야 되겠다는 그 마음이, 그 믿음의 선포가 저의 안에서 진짜 일어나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그 의지가 저한테 어, 생겼어요.
아멘.
근데 그 의지가 왜 생길 수 있었냐면 하나님이 저를 최고의 용사로 또 최고의 모습으로 최고의 자존감으로 저를 살 수 있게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의지가 생겼고요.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저를 따르면서 하나님이 저보다 하나님이 더 나와 하나가 되고 싶어 하시는 그 마음을 제가 느꼈습니다.
아멘.
제가 하나님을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저를 너무 원하고 계시고, 저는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너무 피곤하고 이 죄를 이기는 것이 되게 어렵다고 느꼈지만 하나님은 음, 저를 그 사랑하는 그 마음이, 저는 피곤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피곤하지 않으시고 졸지도 않으시고 쉬지도 않으시는 그 사랑으로 저를 하나 되고 싶어 하시는 그 마음을 저에게 보여주시는 그 마음이 저를 죄를 이길 수 있는 마음으로 만들어 주신 것을 느꼈습니다.
아멘.
그래서 한번 로마서 육 장 말씀을 어, 선포하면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어, 제가 항상 그 죄를 제 마음속에 몰래 두고 있으면서 어, 그것을 천으로 덮고 그 죄가 우상이 제가 없다고 사라졌다고 생각이 들었고, 음, 예수님은 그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으셨는데 저는 그 죄를 매번 짓고 싶은 그 여지를 두면서 이 말씀을 저의 식대로 해석을 했던 것 같아요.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 아니라 내 죄에 대해서 매번 죽으심이라는 그 말씀으로 제가 그렇게 제 말씀으로 해석을 하고, 음, 제 죄에 대해서 제가 죽은 것이 아니라 매번 살아있는 제 모습을 어, 발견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말씀으로 제가 선포하면서 음, 이 정말 이 죄와 하나가 됐던 내 마음을 이제는 정말 작별할 때가 됐구나. 이 죄를 이젠 진짜 버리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내가 살아야겠구나라는 그 마음과 그 결심이 어, 이 시간 새벽 예배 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었습니다.
아멘.
음, 그래서 이 죄가 저는 이제 이 죄에서 진짜 해방되었고 세상의 품에서 해방된 것과 그거에 비교되지 못하게 정말 진짜 이 죄에서 해방되고 죄에서 독립하는 그 저로 하나님이 저를 만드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할렐루야.